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 여기서는 연립방정식을 x와 y를 값을 구하는데 어, 식의 형태를 보니까 분, 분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조금 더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분수의 분모를 없애주고 간단히 정리한 후에 문제를 해결한다면 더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식에는 분모가 오이기 때문에 전체에 오를 곱하고, 두 번째 식에서는 분모가 사이기 때문에 사를 곱해준 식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 엑스, 그러면 위에는 분수는 원래대로 분모가 없어지고 원래대로 있을 거고, 그 다음 두 번째 식은 사를 곱해서 사 엑스, 아, 선생님 실수했습니다. 첫 번째 식에 오를 곱했는데 어, 맨 뒤에 있는 칠의 숫자에 오를 곱하지가 않았죠. 어, 이런 실수 정확하게 잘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삼십오고, 그 다음 사를 곱하고 분모가, 아, 분자가 그대로 내려와지고 사를 곱하기 때문에 팔에도 사를 곱해서 삼십이. 그러면 정리 상수항을 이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 y 삼십육, 사 엑스 플러스 y는 삼십일. 그러면 이 식은 빼는 게 좋겠죠? y가 바로 똑같아져 있기 때문에 x는 오더라. X의 값이 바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x값이 나왔고, 그 다음 x의 값을 대입을 한다면 첫 번째 식에다가 선생님은 대입을 하겠습니다. 이십오 플러스 y는 삼십육이더라. 그러면 y는 십일이더라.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는 뭐다? k, 상수 k의 값을 구해라. 그러면 상수 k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k라는 것에 대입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대입을 하면 삼 엑스, x가 오이기 때문에 십오, y는 십일, y는 빼기 십일은 k더라. K는 사입니다. 정답은 k는 사입니다.